그거를 은행 가서 만들면 명의가 회사 이름으로 나오,
개인 걸로 돼요, 개인 걸로. 근데 상호는 법인 명의를 넣어야 화물 복지 카드를 만들 수 있으니까.
음, 당한 느낌이에요.
다시 운수사에 전화해 보세요. 지금 계속 이 기간이 지나버리면 이제 화물 일하면 계속 기름을 넣어야 되는데 화물 복지 카드도 지금 못 만든 상태잖아요. 네, 디젤 트럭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영광입니다.
아니요, 아닙니다. 문자 남겨주신 거 보고 전화드렸어요. 그 임대 남바를 장착하셨다고요?
장착을 했는데 거기서는 이제 법인 사업자로 소속이 된 거잖아요.
네.
운수회사에. 저희가 그거 달기 전에 개인 사업자를 냈어요. 한 한 달 전에. 근데 달고 나서 무슨 정정을 하라고 하시더라고요. 세무서 가서.
그 기존에 한 달 전에 냈던 사업자가 종목을 뭘로 냈어요?
그래서 서비스업이요.
그걸로는 화물차 운반하고 아, 택배.
택배해요, 택배.
그러면 그 임대 넘버 단 회사에서 사업자 등록증을 만들어 주는데요. 거기서 안 만들어 주고 개인적으로 만들래요?
사업자 등록증 안 받았던데. 그런 거 없던데.
그거 개인적으로 못 만들어요. 운수 회사에서 만들어 줘야 돼요. 차도 이제 법인으로 다 이전을 했잖아요.
네네네.
명의가 이제 법인이기 때문에 법인에서 사업자를 만들어 주는데 거기 하도에 위수탁 계약자 명의가 들어가 있는 사업자가 나와요. 그 사업자가 나와야 화물 복지 카드도 만들어요.
어, 그럼 이게 운송회사에서 만들어주는 거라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예.
세무서에서는 개인 사업자가 있으면 이거를 해지하고 법인 사업자로 해야 된다고.
법인 사업자가 아니라 본인은 이제 법인하고는 관련이 없고 법인에 소속된 넘버 여러 개 중에 하나를 부여받아서 내가 다달이 지입비를 주고 빌려 쓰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명의가 법인으로 돼 있으니까 법인에서 만들어 주는 거예요.
그럼 법인에서 이걸 만들어주는 게 맞고, 세무서 가서 신고하는 건 저희가 갖고 있는 그거 그냥 갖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네. 그거는 이제 쓸모가 없으니까 그건 폐기를 하셔야죠. 글로 이제 계산서 안 끊고 내 사업자는 그 운수회사에서 만들어주는 그 하도 사업자가 내 개인 사업자나 마찬가지예요. 네.
그러면 급여를 받을 때는 내 개인 통장으로 받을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오티피를 만들어야 된다고 그랬대요. 그런데 그 오티피가 개인이 아니라 사업자 오티피를 내라고 말씀하신 대로 하면 개인 사업자 오티피가 아니라 법인 사업자 오티피인 거잖아요.
아니, 아니. 개인 사업자.
개인 사업자 오티피는 그렇게 내고,
예, 그게 그 사업자를 또 들고 가면 은행에서 사업자 통장을 만들어 줘요. 그거는 개 개인 명의로 만드는 거예요.
아, 은행에서 한 게 아니라 세무서 가서 오티피 만들었거든요.
세무서에서 오티피를 만들어 줘요?
네.
오티피가 은행 거래할 때 공인인증서 얘기하시는 거예요?
보안카드라고 나와 있더라고요.
그거는 앞에 사업자에 대한 오티피 카드고 이제는 법인 법인 사업자에 대한 오티피 카드를 만들어야죠.
개인 사업자. 아,
그거는 법인에서 만들어 줘야 되는 거예요.
제
일단은 사업자 등록증이 나와야 돼요.
그거를 은행 가서 만들면 명의가 회사 이름으로 나오,
개인 걸로 돼요, 개인 걸로. 그 사업자는 상호는 법인명으로 기재가 되고 성명에는 본인 이름 기재가 돼요. 그러니까 본인 걸 만드는 거예요, 본인 걸.
음,
그게 본인 개인 사업자나 마찬가지예요. 근데 상호는 법인 명의를 넣어야 화물 복지카드를 만들 수 있으니까 차 명의랑 같아야 되니까.
음, 복지카드 되게 어렵네요, 들어도.
어렵지 않아요. 운수회사에서 원래 세트로 다 만들어 주는데요. 다시 운수사에 전화해 보세요.
장한 느낌이에요.
지금 계속 이 기간이 지나 버리면 이제 화물 일하면 계속 기름을 넣어야 되는데 화물 복지카드도 지금 못 만든 상태잖아요.
그쪽에서 그거를 법인 사업자 그걸로 해 주셔야 그걸 들고 복지카드를 은행 가서 만든다는 거죠.
그렇죠.
은행 가서 하는 게 화물 복지카드 만들고 사업자 등록증에 보안카드 만들고 이거를 할 수 있다는 거네요.
네.
법인 상호 나와 있고
사업자는 법인에서 먼저 주고 그게 있어야 그 은행 가서 복지카드 만드니까.
통장이 제 이름이 찍힌다는 거죠.
사모님이 위수탁 계약자예요?
아니요, 남편이에요. 남편 이름이 그러니까 찍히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사업자 통장도 만드는데 성명이 본인이니까 개인 사업자 통장이나 마찬가지예요, 그게.
음, 네네네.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또 궁금한 거 있으면 전화 주세요.
네, 들어가세요.
네.